지금 내 얘기 하나? 관봉권 띠지 오전 청문회를 깽판 친 나경원에 대해 여당 의원들이 빡이 쳐버렸는디.
나경원 의원은 저런 행태를 보이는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지 저는 생각해봤습니다. 특권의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특권의식에 젖어 있고 본인이 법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저렇게 법치주의에 반하는 국회 선진화법 위반 행위를 밥 먹듯이 할 수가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관봉권 띠지 청문회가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왜 검찰개혁이 필요한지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자리가 되기를 바랬는데 오전 국회 회의가 이렇게 파행이 됨으로써 면목이 없고 나경원 의원은 회의 파행에 대해서도 본인이 책임지고 사과하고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회의 진행에 협조를 했다면 자신들도 발언권을 얻고 얘기할 기회가 충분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애초부터 아예 회의를 진행할 생각이 없었다는, 없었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악의 축인 나경원이는 더 이상 국회에서 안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